날 믿은 내가 정말 stupid. 보여줄게 숨겨왔던 love is it real Cupid.
제2의 방시혁이다.
아유, 그건 아닙니다. 핑클 활동했었고, 네, 시더맥스 프로도 했었고, 솔직히 말씀드리면 빌보드 사실 예상을 어느 정도 하고 현장을 다 따라다녔어요.
베이비복스. 네. 네. 왜요?
인원들이 다 모자라니까. 얼굴은 안 보이고 춤추는 것만 이 친구가 엄청 생각보다 독하더라고요. 피프티피프티의 총괄 프로듀서이자 대표인 안성일이라고 합니다.
저희가 알아보니까 이게 굉장히 경력이 많은 프로듀서셨는데,
아예 아닙니다. 네, 1세대 아이돌 때부터 시작해서 은지원 프로듀서도 했었고, 그 다음에 제이워크라는 가수, 그리고 뭐 핑클 활동했었고, 뭐 럼블피쉬, MC 더 맥스.
네.
음악 프로듀서로서 활동 기간은 뭐 그렇게 오래는 안 됐어요. 그 이후부터는 이제 뭐 음원 IP, 그 다음에 이제 뭐 컨텐츠 IP들 이런 쪽으로 좀 전문화 시켜가지고 좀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
왜 돌아오시기로 결심했어요?
전홍준 대표님께서 좀 러브콜을 하셨었어요. 의지가 좀 대단하셨어요. 그러니까 어떤 한 팀을 만들기 위한
그 팀이
이제 피프티피프티가 된 거죠. 음악적인 부분을 되게 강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수가 해야 되는 가장 첫 번째는 노래잖아요. 그 다음 부수적인 어떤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붙어야 되는데, 외형적인 프레임을 잡아놓고 그 프레임에 맞춰서 음악을 집어넣는다? 저는 이 과정으로는 승산이 없다라고 좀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네네.
데뷔까지 이르게 된 멤버 각자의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
먼저 뭐 리더인 세나님,
네. 동영상을 하나를 보게 됐어요.
네.
지인이 그냥 동영상을 보낸 거예요. 얼굴은 안 보이고 춤추는 것만, 춤 잘 추는 거예요, 너무 이 친구가. 그래서 실제로 봐야 되겠다. 친구 만나서 얘기해보고 처음 느꼈던 게 뭐냐면, 이 친구는 뭘 해도 되겠다 였어요.
키나님은 들어보니 연습생을 7년 넘게 했다고.
네, 그러니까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, 아티스트가 4명이든 5명이든 비슷하면 안 되는데, 키나 처음에 봤는데 보이스가 굉장히 특이하더라고요. 노래를 하는데 랩도 조금 특이했고, 시온은 똑똑한 친구예요.
예.
굉장히. direction을 줬을 때 그 direction을 한 번도 어긴 적이 없는 친구예요. 다 해와요. 녹음할 때도 다 해와요. 모든 과정을 다 해와요. 아라는 원래 아이돌 준비하던 친구가 아니에요. 다른 아이돌 오디션에선 거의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아라는 처음 봤을 때 대화를 하는데 그 아란이가 갖고 있는 보이스 컬러에 그냥 듣자마자 너무 유니크한 거예요.
음.
과연 이 시간 내에 이 친구를 개발을 할 수 있을까? 근데 이 친구가 엄청 생각보다 독하더라고요.
널 믿은 내가 정말 stupid. 다시 한번 못 들은 척 기회를 줄게.
데뷔 4개월 만에 빌보드 핫 100. 요즘 기분이 어떠세요?
그 얘기 딱 듣자마자 아, 이제 어떡하지?
핫100 진입했는데
기분이 좋은 게 아니라 더 힘들어지겠구나. 왜냐면 다들 너무 지쳐 있었거든요. 지금 왜냐면 너무 적은 인원으로 지금 이 업무들 와 좋다는 진짜 한 10초도 안 됐던 것 같아요. 정말 피지컬이 좋으신 분들한테 그냥 면티 하나에 청바지만 입으면 너무 멋있잖아요. 큐피드라는 곡 자체가 갖고 있는 고유의 멜로디 라인, 고유의 분위기, 이 부분들을 살리기에는 다른 부분들을 최소화시키려고 했어요. 그러니까 더 화려하게도 할 수 있는데 화려하게 하면 할수록 당연히 그 본연의 것들은 사라지게 돼, 좀 덜 보이게 되니까.
중소돌이다, 흙수저 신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
네, 네, 네. 저희 팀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전문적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특히나 일단 다 해외에 특화되어 있는 팀들이에요. 해외 레이블사 출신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떤 해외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을 하던 담당자라든지.
해외부터 뜬 게 의도적이었던 걸 수도 있겠네요.
네, 그러니까 처음부터 저희가 이제 세웠던 어떤 기획 방향, 그다음 전략적인 부분들. 솔직히 말씀드리면
네.
빌보드가 빨리 들어가긴 했는데 사실 예상을 어느 정도 하고 미국으로 바로 날아갔어요. 네,
빌보드 입성할 줄 알고 미리 해외로 갔다.
대략적인 어떤 카운트를 보고 빨리 그러면 미국으로 가서 뒤에 후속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자. 그래서 프로모션 준비가 사실 끝나 있었어요. 더 프로모션이 아마 들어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미 계약이 돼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은 그분
널 믿은 내가 정말 stupid. 보여줄게.
글로벌 시장의 K-pop 중에서 저희가 그 일부분으로 침투를 해야 되는데 저는 좀 무리수가 있다라고 좀 판단했어요. 처음에. 이미 선점해서 많은 활동을 하고 있고 그 아이돌 안에서 피프티피프티라는 팀을 런칭시키기 위해서는 되게 막대한 자금과 지원들이 계속 뒷받침돼야 되는 부분이 있었는데, 저희가 갖고 있는 버짓, 어떤 제작 환경은 좀 한정적인 부분이 있었고, 그러면 미국 시장 전체 시장에서 100% 중에서 과연 K-pop이 차지하는 비율이 몇 프로일까를 분석을 하고,
몇 프로 정도라고 생각하셨나요?
저는 10% 미만이라고 봤어요.
러프하게 볼 때?
피프티의 음악은 90%에 맞는 음악을 하자, 90%가 들을 수 있는 음악을 하자. 그걸 반대하셨던 분이 되게 많아요. 아이돌 음악 같지 않다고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, 그냥 이거는 밀고 가야 된다라고 제가 대표님한테 말씀드렸을 때 대표님이 한 번도 이러신 적이 없어요. 예, 그 부분은 너무 감사하죠. 예,
대형 기획사가 아니어서 불리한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.
있었죠. 왜냐면 한 15명에서 20명이 해야 되는 일을 6명, 7명에서 했던 것 같아요. 제가 현장에 거의 한 99%가 간 것 같아요. 현장을 다 따라다녔어요.
왜요?
인원들이 다 모자라니까. 저 기획팀들도 현장 가서 다 direction 일들을 보고, 애들 케어도 해줘야 되고, 촬영할 때도 코멘트 다 해줘야 되고.
짐도 좀 나눠 들어야 되고.
아, 그럼요. 그건 뭐 기본이고요.
그럼 한마디로 프로듀서이자 매니저이자 짐꾼이자 이런
스태프들이 다 그랬던 것 같아요.
제2의 방시혁이다.
아유, 그건 아닙니다. <laughs>
이런 댓글들이 많아요. 아, BTS의 처음을 보는 것 같다, 이 사람들 보니까.
아유, 그건 과찬이시고요.
근데 그건
제가 지금 드릴 수 있는 말은 보여줄 게 아직 많거든요. 정말 준비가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라서 지켜보시는 재미가 좀 있지 않을까, 이 친구들은. 네.
다음 곡도 나왔나요?
네, 나와 있습니다.
언제 나와요?
아직은 뭐 나오는 시점은 아직 정해지지는 않았는데,
분위기가 확 바뀌나요?
그때 가서 들어보시면 알 것 같습니다.
힌트라도 주시면.
아니, 왜 힌트 그런 게 없는 게 그냥 좀 더 이 친구들 색깔이 좀 더 들어가 있는.
색깔이 더 들어가요.
네, 점점 아마 더 집어넣을 거예요.
피프티피프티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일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차트 욕심이 별로 없어요. 큐트라는 곡, 그리고 하이어라는 노래, 이 친구들이 부른 노래가 10년, 20년이 돼도 듣고 싶은 음악이었으면 좋겠어요. 아직 데뷔한 지 1년이 채 안 되는 그룹에게 정말 많은 응원과 그 다음에 많은 사랑 주시고 있는데, 앞으로 이제 새로 나올, 그리고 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이 친구들의 행보에 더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gave a second chance to Cupid. 널 믿은 내가 정말 stupid.
보여줄게 숨겨왔던 love is real. Cupid is so dumb. I give a second chance to Cupid.